일단 여기 나사를 풀어주고 이걸 당겨줍니다. 이 막대기는 꼭 보관을 해놓고 이 상태에서 나사를 풀어주는데 나사 구멍 사이에 원두가루를 먼저 제거해주고 그 상태에서 분해를 해줍니다. 이제 그냥 버를 잡아당기면 빠지는데 내부 한번 그냥 닦아주고 버를 다시 끼울 거면 이 상태에서 조여주고 조여주고 그러면 버 교체 끝! 이 상태에서 여기 보면 틈 사이 더 갔는데 이 막대기를 틈 사이 끼워주고 여기도 보면은 오목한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맞춰서 넣어놓고 있었네. 이 상태에서 다시 조립.
가운데 나사를 풀어주고 이걸 시계 방향 오른쪽으로 조일수록 분쇄도가 얇아지고 왼쪽 반시계 방향도 돌릴 때마다 분쇄도가 굵어져서 작동시킨 상태에서 소리가 날 때까지, 방금 소리가 났으니까 다시 한 칸만 다시 되돌려주고 작동 정지. 이 상태에서 일 번이 여기 똑같이 닿게 넣어준 상태로 나사를 조여주면 끝! 그러면 분쇄도가 일정 이상 안 조여지니까 날이 닿을 일이 없겠죠.